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꼭이요. 꼭꼭꼭. <laughs>
아귀, 삼식이와 함께 못난이 생선 삼형제 중 하나로 손꼽히지만 요리로 변신하면 말이 달라지죠. 맛에 있어서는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살이 말캉말캉하게 뭐 희한하네. 아니, 근데 이게 메기랑은 또 다른 거죠?
아,
물메기라는 이름이.
저기 바다에서 사는 물메기.
네.
예. 그리고 이름이 여러 가지예요. 물텀벙이, 물메기, 물참봉이.
지역별로 이렇게 부르는 이름이 다 제각각인데요. 꼼치과에 속하는 바다 물고기 물메기는 주로 찜이나 탕으로 요리해서 먹습니다. 시원하고 구수한 국물 맛 때문에 속풀이 해장국으로도 통한다고 하죠.
아니 사실 큰 생선을 저렇게 자르지 않고 통으로 넣어서 요리를 하시네요.
그렇습니다.
오.
연결해서 넣잖아요. 그러면 얘들이 자동으로 끓으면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오.
그래서 토막토막 안 내도 그냥 연결해서 중간중간 잘라서 넣어서 끓이기만 하면 다 풀어지고 또 완벽하게 풀어지면 죽 같아요.
아.
그러니까 항상 물을 김치 조금 넣고 물을 넣고 팔팔 끓일 때 넣어야 돼요.
음.
잘 익은 김치 척 올리고 그 위에 파 송송 썰어 뿌리고 태안의 슈퍼스타를 척하고 넣어서 보글보글 끓여내면 겨울 별미가 이렇게 완성이
<laughs> 어우.
자, 우리 어머니께서 그렇게 극찬을 마다하지 않으셨던 물메기탕
됩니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매콤하게 끓여놓으신 것 같은데
예.
우선 이 국물 맛을 봐야죠.
간을 완벽하게 하셨네.
맛있죠?
이거 뭐 별거 안 들어가도
예. 그러면요.
비린내가 진짜 하나도 안 나네.
그렇죠. 바로 그게 장점이에요.
아, 왠지 뭔가 이미지가 못생겼으면 비린내도 나고 그럴 것 같은데 아주 깔끔한 놈이구만요.
그렇죠.
아,
알고 보면요, 영양학적으로도 뛰어난 생선이 물메기입니다. 칼슘, 철분, 비타민 B가 풍부하고요. 저칼로리, 또 고단백 식재료라 겨울철 영양 보충이나 다이어트 식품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이 숙취 해소에도 기가 막힙니다.
아, 그래요? <laughs> 기억해야겠네요.
요즘같이 약속 많을 때 딱이죠.
어머니, 아니 그럼 태안의 슈퍼스타가 이게 물메기밖에 없어요?
아니요. 숭어가 있어요.
숭어도 또 슈퍼스타죠. 아, 숭어는 어떻게 해서 먹어?
예, 숭어회.
숭어회!
회.
숭어회.
두 번째 슈퍼스타의 주인공, 그렇습니다. 바로 겨울 숭어입니다. 겨울철 서해안 앞바다에서 주로 잡히는 숭어는 육질이 단단하고 맛이 담백해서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기에 충분한데요. 겨울철 동해에 도루묵이 있다면 태안에는 숭어가 있습니다. 사실 숭어는 계절에 따라 맛이 하늘과 땅 차이로 바뀐다고 하는데요. 그중에서도 이 겨울 숭어의 맛이 단연 으뜸으로 알려졌죠.
어우, 이거 팔딱거리는 거 보세요.
오.
예, 생동감이 느껴지네요, 진짜.
그러게요.
네, 이 숭어 맛을 제대로 즐기려면 바로 싱싱한 회로 맛봐야 되는데 식감이 뛰어나서 한 번 맛을 보면 이 숭어라는 말만 나와도 입안에 침이 잔뜩 고일 정도라고 합니다. 보세요, 고이잖아요, 막 지금.
와, 아까 그게 이렇게 많아요?
예, 예. 아까 내가 썰었잖아요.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더 많네? 숭어회를 한번 먹어볼까요?
잡숴봐요.
이것도 배가 불러도 또 먹을 수 있지, 이거는.
숭어는 다른 생선들에 비해 단백질과 철분이 많아서 빈혈을 방지해준다고 해요. 또한 육질의 풍부한 콜라겐 함유로 피부 미용에도 좋고 무엇보다 칼륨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맛이잖아요. 어떤지 궁금해요.
그렇죠.
회가 아삭아삭하면서도
쫄깃쫄깃.
탱글 애들이 입에서도 막 탱글탱글거리네.
예.
통통통 쳐요.
이게 그만큼 담백하고 이게 기름기 겨울
진짜 기름기가
이제부터 입 안에서도 막 움직이는 것 같아요.
최고 영양가가 또 이렇게 자기 그 뻘만 먹고
입이 그냥 막 쉴 새 없네요.
이게 완전히 상반된 맛이에요. 물메기는 입에서 아까 말씀하셨지? 호르르르르르 이렇게 사라진다면 이거는 입에서 이미 춤을 추고 막 통통통통 찰지고 막.
회는 통통 맛이 차지죠.
이 숭어는요, 구이, 튀김, 회무침, 껍질 요리 등 다양한 요리의 식재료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비린맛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때 미나리를 곁들이면 좋다고 하는데요. 숭어의 비린맛과 향을 잡아주기 때문입니다.
오.
잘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아, 진짜 맛있다. 아버님, 제가 오늘 태안의 슈퍼스타 둘을 맛봤습니다.
네, 네.
혹시 설마 해서 여쭙는 건데 슈퍼스타가 또 있나요?
또 있죠.
또 있어요?
그럼요.
셋이나 있어? 네.
항해 백사장 항해 가면 꽃게랑 대화다리가 있어요.
네.
거기 걸어서 올라가면 운동도 되고, 응?
소화도 시키고 그러게.
소화도 시키고, 그럼 또 내려오셔서 무언가 이제 생각나면은 그게 좀 또,
그러면 이게 좀 꽃게랑 대하 다리를 걸으면서 소화시키다가 생각이 뭔가 날 것이다.
네. 그렇죠.
그래요, 마지막 주인공은 바로 낙지였습니다.
낙지, 낙지, 낙지.
낙지 좋죠, 낙지.
이 발걸음 그대로 조금 더 멈춰서지 않고 그대로 이 가게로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사장님이 딱 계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그 태안의 슈퍼스타 낙지를 한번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저를 찾아온 거죠?
슈퍼스타 낙지라고 하면 요새 지금 이렇게 요새 이게 태어나.
아, 지금 이게 지금 철이 딱이에요?
아우 철. 철이에요, 철 요새.
제철이라 크기도 왕, 맛도 왕, 태안 낙지의 전성기, 이 겨울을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사장님, 이 낙지로 어떤 요리를 해 먹을 수 있을까요?
겨울철에는 이제 추우니까 매콤하게 낙지 볶음.
낙지볶음 좋죠.
그다음에 또 국물 시원하게 연포탕도 있고 낙지 샤브샤브도 있고 그다음에 낙지 또 탕탕이도 있고.
낙지 탕탕이는 빠질 수가 없죠. 아, 그러면 그거 다 먹을 수 있는 건가요?
그럼요.
가장 먼저 낙지 볶음입니다. 싱싱한 낙지를 송송송 썰어서 준비하고 달군 팬에 양파, 당근, 파 등 각종 채소를 넣고 볶아줍니다.
와.
그런 다음 손질한 낙지를 넣어주는데요. 살아서 꿈틀대는 싱싱한 낙지입니다. 여기에 사장님만의 매콤한 비법 양념을 이렇게 쫙 넣어서 곱디 고운 색을 입힙니다.
진짜 이게 약 한 번 치지 않은 유기농 고춧가루.
그다음에 해풍에 말려서 또 이 고춧가루 자체가 더 매콤하고 이 식감 알싸한 맛이 이게 더 강해요.
그렇게 비법 양념으로 맛있게 완성돼가는 낙지볶음. 발빠르게 다음 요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싱싱한 낙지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낙지 탕탕이.
어우.
산낙지를 칼로 탕탕 내려쳐 만든다고 해서 낙지 탕탕이라 불리죠. 들기름을 살짝 뿌리면 완성!
아우.
마지막은 낙지 연포탕입니다.
좋죠.
싱싱한 낙지로 만든 담백한 연포탕. 개운한 국물 맛이 일품인데요. 조개와 각종 채소를 넣어서 진한 육수를 우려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태안 슈퍼스타 낙지로 만든 별미 삼총사가 완성!
<gasps> 와, 오.
오우.
아니, 이렇게 푸짐해요, 진짜.
오, 푸짐해요.
아니, 뭐부터 먹어야 될까요? 고민되는데요.
그야말로 낙지의 모든 것을 맛볼 수 있는
아우, 사장님
네.
밥상이네요.
낙지로 그냥 한 상을 제대로 차려주셨네. 야, 낙지를 중심으로 갖가지 그냥 요리들이 그냥 풍성합니다.
육수가 팔팔팔 끓으면 낙지를 넣는데요. 서해에서 잡히는 낙지, 이것이 다릅니다.
이 서해 낙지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틀린 거는 낙지가 살아있을 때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은 다른 거는 수축해서 조그매지는데 이거는 그냥 그 원형 그대로 그대로 그 사이즈가 그대로 있어요.
쫄깃쫄깃한 낙지, 이제 잘 익었으니 맛을 봐야겠죠.
어? 아하. 이건 다른 것도 맛을 좀 봐야겠어요. 이것만 볼 수 없으니까 낙지 탕탕이 한번 가봅시다.
싱싱하니까 목에 이렇게 달라붙어서 조심해서 꼭꼭 씹어서 드세요.
괜찮아요.
아우, 그냥 숟가락으로 푸짐하게 드시네요. 이렇게 먹어야 제맛이에요, 진짜.
어, 고소해.
맞아요. 입안 가득.
이제 본격적인 먹방이 시작됩니다. 푸짐하게 차려진 낙지 밥상, 얼마나 맛이 좋은지 젓가락 행렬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맛이 좋은 건 저만 먹을 수 없죠. 다 함께 즐겨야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잠시 촬영도 있고 감독님과 몸보신과 올인했습니다.
아우.
서해의 청정 갯벌에서 자란 낙지이기에 더욱 꿀맛이었어요.
좀 거만했어요.
저는 혼자 먹을 수 없다 해서 가져온 줄 알았네요.
제가 최고의 슈퍼스타라고
예.
아, 죄송해요.
생각했는데 이 태안 백사장항에 오니까 슈퍼스타 삼총사 여러분들을 보고 나니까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다. 이분들에 비하면 저는 티끌만큼의 존재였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백사장항에 오셔서 이 삼총사를 맛보시고 건강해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올 겨울은 어디요?
태안 안면도 백사장항으로 오세요.
오세요! 건강하세요!
누군가는 추위가 두렵다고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이 추위를 달랠 별미가 있어서 더욱 즐겁다고 합니다. 찬바람 불면 더욱 환영받는다는 태안 백사장항을 대표하는 제철 별미 삼총사. 올겨울도 거뜬히 보내고 싶다면 태안 제철 별미 삼총사로 몸보신 하시길 바랍니다.